쏟아 나오면 안 되지. 언니 몇 개?
우리에 여섯 개 주세요.
예.
계피향도 좀 넣으면 맛있는데 사모님.
한 맡아 보이소. 여아가.
그러면 저는 여섯 개 담아두고 한 개씩
여아가 계피향 한번 맡아 보실래요? <laughs>
이거 완전 밀가루는 아닌 것 같아.
사탕이 많이 삼십 퍼센트 들어갑니다. 사탕이 좀 들어가야 좀 들어가고 맛있어.
하려고.
이 수당 여섯.
있어요. 자, 언니야, 자, 된다. 예. 그만 끓여야 될 것 같은데.
알았어.
나네.
맞다, 어, 맞다.
사장님, 아닙니다. 저 사장님.
내가 하나 손님들.
내가 남았었는데. 언니, 요, 오늘 조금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저도 끓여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자, 순대만 되겠다.
다 쏟았는가, 이가?
아이고, 골고래가 오천 원이에요.
좀 기다려가 뭐
쏟았는 거가?
예.
아니, 아니. 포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.
들어가 있어.
언니, 이 봉투 큰 거 하나만 좀 들고 계시죠. 계산은 하셨죠?
네, 다 손에 넣어드렸어요.
예, 예.
네?
돈은 여기 넣으면 되나요?
네, 여기 놓고 거실로 가시면 됩니다.
내 짬뽕 좀 못해요. 아, 뭐 알고 있어.
있잖아.
좋아.
아,
깔끔하고.
커피 가봐요.
앞으로 좀 덮으면 되고 희한하네.
예.
항상 희한한데 가면 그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잖아.
예, 예. 아이고,
우리 거 주는 거예요?
아니다. 아니에요.
맞다.
뭐 샀는데?
음,
네. 오나. 이리 와봐.
한 개 먹어도 되나?
한 개 먹으면
손님 이름 많은데.
비싸게
그냥 조용히 진짜 조용히.
아이고. 위에 게 두 개 치즈.
이제 상가갈게요.
예, 예.
입니까?
아니다, 꿀입니다.
고기 먹어라.
감사합니다. 그런 거 먹지 말라는데. 뜨거우니까 꼬쟁이 하나 빼가야 돼. 여기 아리 앉아야 되는데 손님, 아니, 어, 애기. 네, 하나. 언니는 몇 개나 예?
네 개 안 하고요.
치즈는 너무 기다리셔야 됩니다.